일. 첫 도전 오십만 원으로 시작. 현우는 친구의 추천으로 처음 온라인 카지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호기심 반, 재미 반으로 가입한 그는 자신의 한 달 용돈 일부인 오십만 원으로 바카라에 도전했다. 한 번만 해보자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그는 단순한 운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자기관리가 성공의 핵심임을 깨닫게 된다. 이. 첫날 퐁당 패턴을 읽다. 현우는 온라인 카지노에 접속해 바카라 테이블에 입장했다. 게임 초반, 그는 단순히 작은 금액 오천 원으로 베팅을 시작했다. 첫날은 연승이나 대규모 베팅 없이 패턴을 관찰하는 데 집중했다. 게임 초반 플레이어와 banker가 번갈아 승리하는 퐁당 패턴을 발견했다. 일 라운드 직전 결과가 banker였기에 플레이어의 일만 원 베팅 승리 일만 원. 이 라운드 다시 banker의 이만 원 베팅 승리 일만 구천 원, 수수료 제외. 첫날 결과 소액으로 게임 흐름을 파악하며 오만 원의 이익을 얻었다. 운이 아니라 흐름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얻고 그는 다음날 더 구체적인 전략을 세웠다. 삼. 둘째 날 줄타기로 큰 수익. 둘째 날 현우는 십만 원을 들고 테이블에 앉았다. 이번에는 banker 줄타기 전략을 시도했다. 게임 banker가 연속으로 승리하는 흐름을 발견. 일 라운드 banker의 일만 원 베팅 승리 구천오백 원. 이 라운드 banker의 이만 원 베팅 승리 일만 구천 원. 삼 라운드 banker의 삼만 원 베팅 승리 이만 팔천오백 원. 게임 사 흐름이 끊길 조짐을 느끼고 베팅 중단. 테이블을 옮겨 새로운 패턴을 분석. 다시 banker 연승이 시작되자 베팅 금액을 조금씩 늘림. 결과 초기 자본 십만 원이 삼십만 원으로 늘어났다. 그는 목표 수익을 달성하자 즉시 접속을 종료하며 승리를 지켰다. 사. 중급자로 성장 전략과 심리게임. 현우는 바카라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자료를 찾아 공부했다. 그는 성공한 도박사들의 전략을 참고해 자신만의 방식을 개발했다. 주요 전략. 마틴게일 변형 패배할 경우 베팅 금액을 이 배로 늘려 손실을 복구. 다만 연패가 이어지면 초기 금액으로 돌아가며 손실 한도를 준수. 줄타기 연속으로 승리하는 패턴에서 베팅 금액을 점진적으로 늘림. 퐁당 패턴 번갈아 승리하는 흐름에서는 소액으로 꾸준히 베팅. 심리관리. 그는 감정적 베팅을 피하기 위해 손실 한도와 목표 수익을 철저히 지켰다. 하루 손실 한도 마이너스 오십만 원. 하루 목표 수익 백만 원. 욕심이 실패를 부른다는 원칙을 명심하며 수익이 목표에 도달하면 즉시 접속을 종료했다. 오. 큰 성공 단 하루에 천만 원 벌다. 어느 날 현우는 온라인 카지노의 브이아이피 테이블에 입장했다. 그는 삼백만 원의 자금을 준비해 고액 베팅으로 도전했다. 게임 초반 패턴 읽기. 오 라운드 동안 결과를 관찰하며 소액 십만 원으로 베팅. banker의 연승이 시작되자 고액 베팅을 준비. 줄타기로 대승.
일 라운드 banker에 오십만 원 베팅 승리 사십칠 점 오만 원. 이 라운드 banker에 백만 원 베팅 승리 구십오만 원. 삼 라운드 banker에 이백만 원 베팅 승리 백구십만 원. 흐름 종료 후 소액으로 복귀. 연승이 끊기자 베팅 금액을 다시 줄이고 퐁당 패턴을 따라 소액 베팅. 결과 단 하루 만에 천만 원의 수익을 달성했다. 그는 이 돈으로 여행을 계획하며 성취감을 느꼈다. 육. 장기적 성공과 도전. 현우는 성공적인 베팅을 반복하며 한 달 동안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 하지만 그는 도박의 위험성을 항상 염두에 두었다. 자금 관리 원칙. 수익금의 칠십 퍼센트는 저축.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도박 자금으로 재투자. 현실적인 목표. 그는 도박으로 번 돈을 통해 창업 자금을 마련했다. 이후 그는 온라인 카지노에서 점차 발을 떼고 현실적인 사업과 투자에 집중했다. 성공의 교훈. 확률과 패턴 분석. 도박은 운이 아니라 흐름과 확률을 읽는 게임이다. 자금 관리 철저한 손실 한도와 목표 수익 설정이 성공의 핵심이다. 감정 조절. 감정적 베팅은 실패로 이어진다. 냉정하게 게임에 임해야 한다. 목표 달성 후 멈춤. 과욕은 파멸로 이어질 수 있다. 정한 목표를 이루면 즉시 게임을 종료하라.